시애틀 경찰국은 어제 새벽 3시쯤 레이니어 비치에 위치한 스피드이 마트에서 강도 사건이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공개된 CCTV 영상에는 용의자 2명이 차량과 견인 로프를 이용해 가게 출입문을 뜯어내고 담배를 훔쳐 달아나는 장면이 포착됐습니다. 용의자들은 약 4분 만에 범행을 저지르고 도주했으며 경찰은 7분 후 현장에 도착했지만 용의자 체포에는 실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당 가게 한인 업주 앤드류 최 씨는 올해 2월에도 총기를 든 강도에게 피해를 입었다며 계속되는 범죄에 참담한 심경을 밝혔습니다.
I feel my life in danger.
They ram it, they grab whatever they can. It's devastating, and I feel like there's no more American dreams. We've been doing this for 16 years, my livelihood. I got a wife and two kids to support. There's no more option to me.
이번 사건으로 인해 가게 출입문뿐 아니라 매장 내부 수도관도 파손되면서 일부는 물바다가 되는 등 피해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시애틀 경찰청 자료에 따르면 해당 지역의 침입 강도 사건은 2022년부터 2024년까지 약 1.5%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